안녕하세요. 세븐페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상품권 현금화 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은 모바일 쿠폰이나 온라인 상품권을 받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생일 선물, 회사 복지 포인트, 각종 이벤트 참여로 문화상품권이나 온라인 기프티콘을 얻게 되죠. 그런데 꼭 내가 원하는 브랜드나 시점에 맞게 쓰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 바로 상품권 현금화인데요. 안전하게 진행하지 않으면 예상치 못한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상품권의 종류를 나눠보겠습니다. 크게 종이 형태의 오프라인 상품권과 모바일, 코드 형태의 온라인 상품권이 있습니다. 종이 상품권은 백화점, 마트, 서점에서 흔히 사용 가능하고 모바일 상품권은 편의점, 카페, 배달앱, 온라인몰까지 활용 범위가 넓습니다. 그러나 현금이 필요할 때는 상품권을 그대로 보관하기보다는 현금으로 교환하는 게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상품권을 어떻게 현금화할 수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오프라인 교환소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도심 번화가나 지하상가에는 여전히 상품권 교환소가 있으며 이곳에 종이 상품권을 가져가면 바로 현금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다만 직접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과 수수료가 다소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둘째, 온라인 교환 플랫폼이나 전문 업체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모바일 상품권 코드를 등록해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식인데 절차가 간단하고 송금이 빠른 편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합법적으로 운영되는 업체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셋째, 개인 간 거래입니다. 중고거래 플랫폼이나 지인 간 거래를 통해 현금화하는 경우인데 사기 위험이 크고 거래 보장이 없기 때문에 권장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안전성과 신뢰성입니다. 교환을 진행할 때 반드시 확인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업체의 합법성입니다. 사업자 등록, 고객센터, 후기 등을 통해 안정적으로 운영되는 곳인지 확인하세요. 둘째, 수수료 구조입니다. 일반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십만 원권 상품권이라면 보통 팔만 오천 원에서 구만 오천 원 사이의 현금을 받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죠. 업체별 차이가 크기 때문에 여러 곳을 비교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송금 속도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업체라면 거래와 동시에 빠른 송금을 보장하고 약속한 시간 내에 처리합니다. 추가로 주의할 점은 무분별한 현금화를 반복적으로 진행할 경우 일부 플랫폼에서 이용 제한이나 불이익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필요한 시점에 계획적으로 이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정리하자면 상품권 현금화는 꼭 필요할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지만 반드시 안전한 채널을 선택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믿을 수 있는 업체를 고르고 수수료와 송금 속도를 꼼꼼히 확인하며 불필요한 위험을 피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상품권 현금화의 개념, 진행 절차, 주의사항, 그리고 안전하게 진행하는 팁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앞으로 상품권을 받았을 때 단순히 보관만 하지 말고 필요하다면 효율적으로 현금화하여 더 알뜰하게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